목표가 로이가 빨리 잠들기 전에 깨워서 아뜰리에 길을 가는 거야.
네.
아틀리에 길이 아니구나. 연무장 길을 가는 거야.
어? 어디 갈 계획이 있으시구나.
연무장 길.
얼른 찍어야겠네요.
연무장 길에 젤리 모식인가?
뭐요?
인형 파는 데가 있는데.
젤리캣
어, 거기 예약하고 가야 되지 않아요?
팝업 예약해야 될 텐데 했어요?
아니, 안 했어요.
어,
안 하면 엄청 기다리고 있더라고. 그래서 밤늦게까지 기다리나?
어, 근데 그거 진짜요?
이래서 한번 가보려고.
제 인형도 사다 주세요. 돈 드릴게요.
동공이 너무 흔들리는데?
나도 가보고 싶었단 말이야.
동공이 너무 흔들리는데?
그럼 짝구랑 가면 되잖아. 재영 씨랑 가면 되잖아요.
어, 아, 귀찮아요. 여기 안 와요, 여기.
왜 나보고 사달라 그래?
<laughs> 원장님
나보고 내가 아무거나 사줘갖고 엄청 아무거나 사갖고 엄청 마음에 안 들면 어쩔라 그래.
하플 가신다길래. 그러면은 <laughs> 어쩔 수 없죠, 뭐.
아, 저희 환자분들 그 주사 맞을 때 아플까봐 인형들 하나씩 놓으려고.
네. 어, 푸들 인형 봤어요.
예, 예, 우리도 하나 살려고요. 이렇게. 이분이군요.
그 머리가 워낙에 얇으셨대요. 그에 대한 결과로 나온 거가.
아, 네.
네.
그러네요. 야, 지금 보면 아주 얇아 보이진 않고, 아, 얇네. 야, 괜찮네. 양은 그래도 있는 거예요, 이 정도면. 양이 아예 없진 않으신 거예요.
음,
이 정도면 한 5,000 모낭도 뽑겠다, 아무렇지도 않게. 요새면 5,000 모낭도 뽑겠다고 얘기할 것 같아요. 근데 요 때가 언제지?
네. 이거요? 수술 날짜?
예.
22년도.
22년도. 아, 그래. 22년도는 5,000 모낭 못 뽑았을 수 있어요.
4200까지는 하셨는데.
예, 맞아요. 4,000 초반, 4,500까지는 했을 텐데, 5,000까지는 걱정이고. 오늘 저 지금 수술 0.8로 했거든요.
음.
0.8로 하니까 확실히 좀 많이 늘긴 하더라. 2200 모낭 정도 심었는데, 2000, 아니요, 그 모낭 단위수가 조금 하나 단위수가 쬐깐하니까.
시간이? 아, 단위수가. 음,
이렇게 병원 수술은 계속 진화해야죠, 뭐.
음,
진화되기 전이고. 이번 주 일요일 날 저 학회 가는 거 알아요?
몰라요. 학교에 가세요?
학회 가요. 학교 가서.
PPT 만드셨어요?
예?
PPT 다 만드셨어요?
예, 예.
제가 정보 드린 거 맞죠, 그거?
뭐.
제가 정보 드렸잖아요. 채모 정보.
맞아요. 맞아요.
찾아달라 하셔가지고.
맞아요. 채모, 대량이식일 때 채모를 어떻게 쓰느냐에 관한 그 의뢰를 주셔서, 아, 이제 저 같은 변방에 있는 의사가, 구석에 있는 의사가 그런 의뢰를 받아서 제가 넙죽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니요, 전혀 떨리진 않고요.
떨리시겠는데?
아, 빨리 끝냈으면 좋겠다. 아, 빨리 끝냈으면 좋겠어요.
멋지게 하세요.
아, 멀찍이 할 것도 없어요. 그냥 팍팍팍 얘기하고. 그럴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그런 발표도 해야 되고, 이렇게 수술도 해야 되고, 리뷰도 해야 되고, 별거 많네요. 할 게. 예, 그래도 수술 봅시다.
이마 라인을 많이 낮추신 것 같아요.
예, 여기 앞에다 많이 쓰겠죠. 이 앞에다만 진짜 많이 쓰겠다. 많이 진짜 밀도 올리기 시작하면 이 앞에다만 3000모나 이상 쓸 것 같아요. 이 빈 땅에만.
그럼 뒤에는 그냥 밀도 조절만.
예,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결국 나눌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어떻게 나눠 심는지를 봅시다. 모발이 얇은데 절 나눠서 적절하게 가리는지 아니면 빈 땅이 얼마나 있는지 이런 얘기를 좀 합시다.
네.
그래야 될 것 같고, 수술 전 상황들을 보면 이렇네요. 라인도 많이 잡고, 이건 성향이 좀 보이는데 대칭도 많이 보신 거고요. 이 옆에도 잡고, 스스로 보셨을 때 이마가 어느 정도 높이가 있어서 스타일링도 열심히 하시고 싶으신 마음도 있으신 것 같고요. 그렇다면 요즘에는 뒷머리가 양이 이렇게 많지 않더라도 왜 이렇게 어둡다냐?
그때 그곳은.
그때는 진짜 어둡구나. 이렇게 보면 이제 청담동에 있었을 때예요. 22년도 수술이니까. 그러면 이렇게 보면 어느 정도 가늘지만 전체 양은 아주 적지 않은 정도를 알 수 있습니다. 가마가 여기 있습니다. 가마 주변부는 6cm, 7cm가량은 탈모가 진행됐음을 보여주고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직후에 좀 보면 앞에다가 몰빵했네요. 몰빵 많이 하고,
M자에 제일 많이 쓰셨네요.
네네네. 여기는 의외로 좀 덜 쓰고, 자, 여기서 라인 만드는 데 치중했고요. 이 수술은 계획 자체는 되게 지금 보면 좋네요. 지금 계획보다 더 잘한다, 야, 이때가. 지금이 더 못한다, 야. 지금 보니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여기 보면 이런 부분 확실하게 몰빵하고 좀 더 되게 에너제틱하게, 굉장히 과감하게 이 지역의 밀도를 조금 더 낮추고 이런 부분에 좀 더 쓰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는 밀도 좀 떨어졌을 거고 앞에는 그럴듯하게 밀도 좋을 거고, 그래서 세팅하고 다니시기 되게 편할 정도가 아마 있을 것 같아요. 네. 쓴 거 보면 아마 1.0 썼을 것 같은데 당연히 1.0 썼을 수술이죠. 이 정도 잘라 먹죠. 요즘에 1.0이면 봐봐요. 요즘에 1.0이면 와 진짜 많이 안 잘라 먹긴 했는데, 요즘에 1.0이면 진짜 total TR, 이때는 우리는 다 잘라 먹은 거 이런 계산하는 거고, 우리도 지금 카운트 할 때 partial TR을 보지 않고 total TR을 보니까 굉장히 숫자가 적게 나와야 해요. 잘라 먹는 숫자들이. 근데 요즘에는 1.0 쓰시는 분 수술 잘 하시는 분 보면 그 partial TR까지 해서 그 전체 모낭 손실률이 막 2%, 3% 내에 이 정도밖에 안 된 경우 되게 많아서요. 진짜 고수들은. 그래서 이런 거는 명함도 못 냅니다. 네, 근데 이제 오늘 일요일날 발표할 때 이렇게 체모이식 써서 한 거 보면 막 척수염 막 10% 이상 잘라먹고 막 이런 거 다 보여드릴 것 같은데 쪽팔릴 것 같긴 해요. 약간.
음.
예, 근데 그런 일들은 비일비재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항상 수술이란 거는 시간이 지난다고 무조건 잘하는 건 아니라서 항상 긴장하고 있어야 돼요. 제가 오늘 0.8로 지금 3일째, 4일째 수술하고 있는데 0.9로 할 때보다 좀 느낌 굉장히 다르거든요. 왜냐면 직경이 워낙 좁으니까 조금만 삐끗해서 계속 잘라 먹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안 잘라 먹어야 되고요. 대신에 심을 때는 이거 너무 노하우긴 한데 그 선생님이 아시면 금방 따라할 것 같긴 한데,
그럼 비밀.
약간 노하우긴 한데 나중에 개인적으로 물어봐 주시면 진짜 별거 아닌데 금방 알려드릴게요.
예, 심을 때는 훨씬 더 심게 되죠. 대신에 쬐깐하니까. 이거는 이제 trimming을 많이 한 거냐 적게 하고의 차이니까, 만약에 펀치를 1.0으로 하고 trimming을 많이 하면 그만큼 꽂기 쉽잖아요. 식모하기 쉬우니까. 그러니까 식모하기 쉬운 상태를 만들기 위한 작전 같은 거겠죠. 그래서 그만큼 더 미세해지니까 그만큼 싱글도 더 많이 심게 되고, 뭐 굉장히 다양한 게 많으니까 들어간 양들도 많은데 아마 결과는 되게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1일째 보면 이분은 이제 1.0 써서 했어요. 패턴이 완전히 드러나죠? 야, 정말 예쁘게 심었다, 이때는.
음.
나 지금 반성해야겠다. 이렇게 잘했네, 이때는. 이렇게. 예. 이 정도면 잘한 거예요. 여기 빈자리가 있죠. 요즘에 같아서는 여기 더 심을 것 같아요.
그때보단 지금이 더 양을 더 많이 부르시니까 그런 건가요?
그럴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지금은 더 여유가 있어져서 양도 많이 부를 수도 있고 양도 더 적게 부를 수도 있고 되게 다양해요.
조절하면서.
예, 조절하면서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걸 찾아가면서 심죠. 이때는 좀 더 좋은 케이스를 만들고자 하는 욕심이 강해서 클라이언트가 주시는 얘기들을 열심히 들었지만 그와 동시에 나는 작품을 남겨야지 하는 마음이 계속 있으니까 뭔가 좀 더 뽑고 뭔가 이렇게 좀 더 이러려고 하고 막 이런 경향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성향에 최대한 맞춰드린 게 목표입니다. 이렇게 3개월 때 보면 이 기존 모발들이 많았던 데랑 이제 심은 것들이 빠졌다가 다시 자라려고 하는데 경계들이 보이고 도만 탈락은 아주 심하진 않네요. 이걸 좀 보여주고 있고요. 뒷머리 좀 볼까요? 3개월 때 뒷머리, 지금 회복하고 있죠? 야, 그래도 꽤 많이 남았네요가 보이고 있습니다.
음.
흉터가 꽤 크죠? 지금 0.8로 쓰면 진짜 흉터 요만해요. 진짜 조금이에요. 이 정도는 1.0 흉터니까 큰 거예요. 근데도 1.0이 안 좋은 방식이고 구시대 방식이냐, 저는 그렇게 여기지 않아요. 그거는 좋은 방식 중에 하나예요. 그만큼 기존의 모낭 단위들을 온전히 채취할 수 있는 좋은 방식이에요. 다만 1.0에 너무 익숙해져서 1.0으로만 했을 때 막 속도를 엄청 빨리 하고 잘라먹는 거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이런 방식은 좀 좋지 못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익숙해져 있는 선생님들이면 오히려 교정하기 좀 더 어려울 수 있거든요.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저희 부원장님 이제 면접을 받고 너무너무 좋으신 선생님이 오실 것 같아서 이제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그 선생님이 수술하셨을 때 주로 1.0 쓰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1.0도 너무 좋은데 0.9도 써보고 0.8도 써보고 뭐 이렇게 이것저것 써보셔야 이제 감을 더 잡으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금만 팁을 드리면 금방 저보다 잘하실 것 같아서요. 예. 아무튼 세상은 넓고 좋은 분들은 되게 많다는 거를 나중에 깨달았습니다. 네. 예, 역시 저는 우물안 개구리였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이번에 6개월 때 한번 보죠. 6개월 때 뵈면 라인이 어느 정도 잡혀있죠. 되게 괜찮네. 밸런스가 맞은 거예요. 밸런스가. 이 정도면 이제 라인 좀 잡혀있고 여기 상당수 부분 좀 비어있잖아요.
네.
그렇다 하더라도 괜찮을 수 있고요.
뒷머리 좀 볼까? 어느 정도 회복하고 있네요. 스타일링 이미 하고 계시네요. 여긴 짧게, 여긴 좀 길게, 그 다음에 여기는 이분의 목적이죠.
음,
여기 모량을 어느 정도 모아서 이렇게 옛날 베컴 머리를
음,
하고 계시네요. 베컴 알아요? 베컴?
알죠.
베컴 모르는 사람 없구나 이제.
네.
베컴 머리를 하고 있죠. 옛날 베컴 머리.
많이 잘하셨는데요.
네, 많이 자랐어요. 자, 여기 봐봐요. 여기 이 자리, 이 중앙 부분이 밀도가 좀 떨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예, 여전히 떨어지면 보강이 필요한 자리예요. 이 자리들은.
음,
예, 이 자리들의 이슈가 되겠죠. 항상 생길 수 있어요. 라인을 낮췄을 때 이런 부분들은 혈관 분포의 도움을 좀 덜 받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혈관들이 주로 혈관들이 지나다니고, 여기는 양쪽에 서로 나눠서 영양분을 공급해 줘야 되는 자리인데, 약간 역부족인 경우에는 저럴 수도 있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당연히 자랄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죠. 9개월째 보면, 아까 그 자리들 보면, 오, 자랐네.
머리 많이 기르셨.
많이 기르셨네. 이제 베컴 머리에서 벗어나셨네. 여기 다시 좋아지고 있고, 시간이 좀 지나면서 괜찮아지는 거예요. 뒷머리도 괜찮고. 모발이 얇은 정도라고 했는데 이 정도면 기르고 나면 아주 얇아 보이진 않아요. 10명 중 순위를 매기면 한 6등?
음,
7등, 8등보다는 6등에 가까운데 5등은 아니에요.
음,
5등은 아닌데 그래도 6등 정도네요. 위에서 빗질하면 우와, 모량이 많이 올라와셨다. 그러니까 이런 게 1.0의 장점이라니까요. 그만큼 온전히 보존할 수 있어요.
너무 좋으신데요, 머리?
1.0은 뒷머리 흉터를 크게 고려만 하지 않으시면 되게 좋은 상태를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도 1.0 너무 좋은데 하면서 쓸까 하다가도 뒷머리 흉터를 고려해서 좀 덜 쓸 때도 있고, 뭐 되게 고민을 이리저리 좀 하고 있어요. 루틴으로 뭘 쓰는 게 옳을 걸까? 지금처럼 오늘 수술, 어제 수술, 내일 수술이 하필 공교롭게 다 2000모낭 단위 비삭발 수술인데, 이렇게 만약 라인 만들고 되게 좁은 땅에 이렇게 어느 정도 밀도 있게 심화되면 당연히 쪼잔한 쬐깐한 걸 이렇게 뚝뚝 뽑아서 밀도 올려드리는 게 맞을 텐데, 이렇게 넓은 부분에 볼륨을 나눠서 쓸 거면 1.0이 그래도 낫지 않나?
네.
이런 생각이 여전히 들기도 하고요. 그럼 뒷머리 흉터를 이렇게 큰 수를 막 계속 해놓으면 뒷머리 거의 조선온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얼마나 회복될까? 이런 걸 고민하더라도 이 상황에서 뒷머리를 보면 또 괜찮고요. 뭐 이렇게 보면.
음.
그래서 이런저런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왜 옆머리도 회복된 거 보면 또 괜찮단 말이에요. 이런 분들 보면, 뒷머리 보면. 여기 있나? 뒷머리?
네, 좀 더 앞에요.
앞에. 예. 이렇게 보면. 근데 물론 빗질하면 흉터가 커요. 하나하나.
음. 근데 이게 가까이 들여다보지 않는 이상은 머리 잘 길러두시면 안 보이더라고요.
예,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이랬다 저랬다 해요. 진짜 우유부단하게 나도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 같아요.
음,
뭐가 옳은 거지? 하는 생각을 항상 해요. 이거 22년도 했으면 당연히 1.0 써야지 이러고 있을 것 같고, 23년도면 아 0.9 쓸까 2.0 쓸까 이러고 있을 것 같고, 지금은 이제 0.9 쓸까 2.0 쓸까 0.8 쓸까 막 이러고 있어요.
음, 음. 더 이렇게 세밀해지네요, 갈수록.
세밀해지니까 어디를 어떻게 쓰는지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이 커지니까. 그래서 모발이식 수술이란 게 생각보다 한도 끝도 없이 이렇게 발전하기도 하고 다시 생각을 좀 삐끗 잘못하면, 작전을 잘못 세우면 약간 어라? 이게 좀 잘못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초반에 플랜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야기해요. 그렇습니다. 나 딴 얘기인데 혹시 그거 보세요? 넷플릭스에서 하는 건가 그거? 피지컬 100?
아, 아이고 안 봤어요.
아시아? 안 봐요? 그런 거 안 좋아해요?
전거까진 봤어요. 아니, 좋아요.
나 그런 거 보면 진짜 그 매미킴 그분 대단하더라. 김동현님 그분이 완전히 완전 지능캐예요. 완전히 너무 너무 완전 작전 짜시는 거 보면 장난 아니에요.
음,
그니까 그렇게 하시나 봐. 그럼 대단해.
나는 환승연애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환승연애? 나 환승연애 틀어놓고 딴 생각이에요.
아, 그래요?
어. 아, 꼴보기 싫어 죽겠어, 환승연애는.
<laughs> 저도.
내 성격상. 아, 왜 다 그러고 있어? 아니, 왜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그럼 만나고 이렇게 하는 거지.
나도 재회의 생각도 일단 있는 상태로 왔기 때문에
아, 근데 왜 이렇게 잡어, 이렇게 잡돌이를 해. 그냥 냅두지, 그냥.
저도 그냥 새로운 사람 다 만났으면 좋겠어요.
어? 잡돌이 하지 말아요. 아, 잡돌이 할 거면 그냥 솔직히 난 너한테 마음 있다 이렇게 얘기하든가. 왜 빙빙 돌려갖고 잡돌이 하고 있어? 아니, 뭐 거기에 예를 들어서 한의사 선생님이 계셔. 그러면 무슨 일 하는지를 좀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일하는 것도 좀 나오고, 일하면서 힘든 것도 있고, 동료들도 나오고, 막 내가 환승연애 나왔어. 그럼 여러분이랑 막 얘기하면서 요즘 옛날 여자친구 만나니까 어때? 그러면 좀 힘들어. 막 이런 얘기 좀 들고 막 그런 게 담겨야 될 거 아니에요. 맨날 지그들끼리 놀고 난리야, 지그들끼리 맨날.
아, 근데 맨날 놀고 있어서. <laughs>
어쩌자는 거예요. 자기 술 먹고 징징 짜는 거 보고 싶진 않아.
본인들끼리는 얘기 잘 했나 보죠.
근데 나는 왜 틀어놓고 있냐고, 그거를. 그게 짜증난다고.
보긴 봐야 되니까.
<laughs> 다들 이쁘게 생기셔갖고 말이야, 사람들이. 왜 이렇게 다 징징대고 난리야? 라는 반응입니다. 1년째 봅시다. 1년째 보면,
이때 머리를 조금 세팅하고 오셨어서, 예.
예, 세팅하고 오셔가지고 난 이 자리가 궁금해. 여전히 좀 비었네. 이 자리가 좀 더 채워줬으면 좋겠다. 라인은 진짜 진짜 이거는 거의 typical하게 거의 전형적으로 비율 보면서 잡은 거예요.
음,
이 정도의 많은 양을 쓰는데 저렇게 비율을 계속 잡는다? 그러면 앞에다 많이 몰빵했다는 얘기죠. 근데도 이때 보면 뒤에도 어느 정도 할애를 해서 조금씩 밀도를 채워주면서 빗질을 어느 정도 편하게 만들어주고 있네요. 이렇게 보면. 여긴 비었죠? 요즘에는 더 어떻게 보면 총알 싸움을 벌리니까 더 뒷머리를 더 뽑기도 하니까 5,000모낭 초반대 이렇게 끝내면 좀 더 나은 수술이었겠죠.
음.
예. 그러면 여기다 좀 더 썼으면 좋았을 수술입니다.
이분이 결론적으로는 가마랑 그 주변 뒤쪽이 이제 덜 심었으니까 그쪽이 신경 쓰여서 2차 수술을 고려 중이셨는데 제 일정이 안 되셔서 아직 잡지 못하신 상태.
예, 뭐 그런 거 좋은 거예요. 어쨌든 일정이 안 되셔서 안 잡으셔서 시간을 벌었잖아요. 이런 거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만큼 시간은 지나고 나는 지금 헤어스타일에 익숙해지고 그래도 아주 불편하지 않으니까 내원 안 해주시는 거죠.
연락 따로, 예.
예.
딴 데서 하신 거 아니요?
모르겠네요. <laughs> 근데 앞부분에 대해서는 만족하셨다고 항상 들었는데 뒤쪽이 이제 덜 심었다는 있었어요, 항상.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래서 더 심어드릴 수 있죠. 왜냐하면 뒷머리 양이 있으니까. 항상 수술은 이렇게 reserve, 남은 부분들을 남겨놔야 되는 거고요. 예, 좋은 수술 중 하나입니다. 굵지 않았을 때 어떻게 분비하고 있느냐를 보여주고 있고요. 분비하는 정도를 보는 게 오늘 하이라이트니까 이걸 봅시다. 수술 직후를 보고 이 밑에 보이는 이 그림을 보는 게 우리 수술의 하이라이트겠습니다. 이렇게 나눠서 심어졌네.
네.
만약에 처음에 대량 이식에 도전하시는 의사 선생님들은 이렇게 나눠서 심은 여러 가지 패턴을 보셔야 아, 어디를 어떻게 나누고 어디를 나누고 이런 거를 좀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거 해보고 그 다음에 좀 잔소리를 하면 슬릿도 한번 해보고, 슬릿을 해보면 처음에 어떻게 나눌지 이렇게 감을 열심히 잡게 되거든요.
음,
그래야 식모기를 할 때도 좀 더 유리해져요. 이렇게 해보고 그 다음에 펀치 냈을 때 어떻게 안 잘라 먹는지에 대한 이런 연습도 열심히 해보고, 한번 duration에 안으로 들어오잖아요. 막 열심히 2시간 안에 계속 이 들어왔을 때 막 1000개를 했는데 막 2시간에 들어와. 이거 되게 빠르지 않다고 전 여기는데 요즘엔 더 빨라요.
음, 네.
예. 근데 이때 이런 스피드 보고 되게 너무 빠르다고 여기시는 선생님들 계실 수 있거든요. 예. 그런 분들은 채모 못 뽑겠지.
음,
왜냐면 채모 이식이 들어가려면 진짜 스피드가 생명이니까. 뭐 그런 얘기를 해봐야 스스로 도전하면서 좋은 진료를 하겠죠. 이렇게 많이 뽑았는데도 뒷머리는 그렇게 나쁘지 않죠? 왜냐하면 교과서 기준으로 따지면 이런 scar는 되게 좋지 못해요. 이걸 linear scar라고 부르는데 옆에 또 뽑고 또 뽑고 또 뽑은 거예요. 그러면 일자로 흉터를 남기잖아요. 그러면 이만큼 흉터가 커지거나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좋지 못해요. 근데 어느 정도 대량 이식하려면 저런 부분을 조금씩 만들면서 수술 이후를 예측하면서 뽑아야 해요. 그러니까 여기는 모발이 좀 더 많으니까 좀 더 많이 뽑고, 적으니까 좀 적게 뽑고, 이렇게 해서 뽑았을 때 형태가 너무 패턴을 이루지 않도록 노력해줘야 이 다음 플랜을 또 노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야 좀 더 모발이 적절하게 많이 남은 지점들을 만들 수 있어서 뒷머리를 봤을 때 또 어떻게 뽑을 지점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빗질 해보면 흉터 있는 부분들이 패턴을 덜 이룸으로 어디가 어떻게 뽑았는지 좀 헷갈리게 되죠. 이래야 다시 덤벼들 수 있는 게 생기는 거죠. 이런 게 좀 노하우 중 하나겠습니다.